펑, 리넛, 코코넛.
이 게임은 traverse라는 게임이에요. 우리 오늘 이 게임 같이 한번 해봐요.
네.
저기요, 빨리 좀 시작하죠.
갈래.
제발.
가위바위보. 아, 이거 뭐야 이거.
예, 꼴등이야, 꼴등.
다시. 아니야, 다시. 가위바위보.
키트!
이건 가위지, 이거는.
네.
보재기. 가위바위.
아니, 저랑 하는 거죠. 저 가위 냈잖아요.
아, 얘도 가위바위.
가위, 가위, 키트! 가위, 가위, 키트!
가위바위보. 일 등.
가위, 가위, 키트!
가위바위보. 이 등.
일, 이,
삼, 사.
일, 이, 삼, 사. 일!
어, 어.
번개 모양이다! 야,
오케이.
이, 삼, 사.
있어!
자, 먼저 하세요. 큐트.
한 번밖에 못 움직여.
큐트. 그 다음에 카티.
아, 뭐지? 이거 동그라미.
카티.
음, 동그라미가 제일 좋지 않아?
어, 나 왜, 나 이거 아니야.
왜요? 아, 빨리 설정하세요.
응, 카티.
음.
하세요.
아, 제 설명부터, 설명 언제예요?
내가 일 등이니까 좋다.
아니, 그냥 합니다.
네.
여기 서, 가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어요.
아빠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
동그라미는 아무렇게나 한 칸씩 다 갈 수 있고, 네모는 직진으로만, 어, 한 칸씩.
진짜요? 그러면 이렇게도 갈 수 있나요?
얘, 얘는 이렇게 대각선으로만 가고,
그러면은?
빨리 해, 카티.
세모는 뒤로는 한 칸, 앞으로는 무조건
음,
이거 다 보여요.
대각선. 점프도 있습니다.
빨리 해, 카티.
가십시오, 카티. 너무 오래 걸려요, 카티.
근데 얘, 얘 앞으로 못 가잖아요.
자,
이쪽밖에 못 가죠.
그렇죠, 걔는.
카티 빨리.
자, 나예요, 나.
리파님 빨리 좀 하세요.
납니다, 나.
햇섬인가?
나.
리파님이 햇섬 맞나요?
안 내면 진다.
햇섬?
핸섬.
핸섬님, 햇,
자,
큐트님!
엄님,
하세요.
큐트님.
하세요.
핸섬님 빨리 좀 하세요.
자, 큐트.
햇섬님, 햇,
아니야, 뒤, 아니야. 그냥 앞으로 가야 돼.
알겠어.
햇섬님.
그래서 이 이쪽으로 상대편 반대쪽으로 다 채우는 거예요.
아, 에이, 리파님 이제 뒤로 갈 수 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.
예, 들어갈 수 있습니다.
햇섬님,
친절하게 설명은 여기 다 나와 있어요.
맞네요. 그럼 뒤로 가도 되는 거잖아요.
햇섬님,
아니, 그래도 앞으로 가야지.
햇섬님, 햇섬님
얼!
갑니다.
저예요?
네. 카티, 점프. 좋아.
이렇게 이렇게 가면
응. 그 다음에 나지.
이 뭡니까?
응.
이 못생기잖아.
자.
저예요?
네.
햇섬님!
자, 응.
내 차례. 자, 일로 가는 거예요.
응.
그럼 이쪽에서 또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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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응. 응. 자, 카티.
저예요?
응.
티카.
나, 나지.
엉망진창.
길막
음, 이게. 어.
오인 리파님.
꼭 그거 되잖아.
그렇게 가도 되잖아요.
<laughs> 하시죠. <laughs>
햇섬님 어쩔 수 없이 얘를 움직이던 아, 얘 이쪽, 아, 저쪽이구나.
내 차례, 내 차례, 내 차례, 내
응.
얘 이쪽이지?
차례.
자, 하시오. 하시오.
못생긴 놈.
자,
눈 동그리. 자, 여러분, 이쪽이 뛰어야 될까요? 이쪽이 뛰어야 될까요?
아무렇게나 하지요.
이쪽에 뛰어야 되지. 얘는 울트라 슈퍼 점프라는 게 있어서 일 초에 이렇게 갈 수 있답니다.
응. 아니야. 자, 나가 갑니다.
안 해?
점프. 카티. 야, 나는 하나도 못 갔는데 니는.
저 <laughs> 제가 제일 많이 갔을 때.
네. 나, 나,
어, 얘 좀 치워주세요.
나옵니다.
어, 내 배꼽 있어. 이제 하나 넣네요.
네.
저예요?
아니, 어, 맞아요.
머리통 깨지겠어. 머리통 깨지겠어.
이거 안, 안 되고.
네.
나옵니다.
마술 다시 해볼까? 아니, 이, 일 더하기 일 알아?
자, 나, 됐어, 됐어.
이. 이 더하기 이거 알아? 너 왜 이래? 얘 다 죽었어.